코로나로 여러분들이 힘겹게 지내셨을 텐데 감사한 일들이 많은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죠? 지나가다 보면 감사한 일들도 없진 않아요. 많은 일들도 있는데 아직 해결되지 않은 2020년의 묵은 일들도 있어요. 그죠? 2020년에 묵은 일들이 있는데 그 어려움을 여전히 품고 2021년으로 넘어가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특히 우리가 이민 생활을 살다 보니까 영주권 문제, 신분 문제, 그 다음에 뭐 새해가 됐다고 돈이 막 들어오나요? <laughs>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 새해 됐다고 인간관계가 막 갑자기 풀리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런 어려운 문제를 여전히 안고 2021년을 여러분들이 걸어가야 할지도 모르죠. 그런데 시편은요, 그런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딸아, 2021년은 그 무거운 짐을 나한테 좀 맡기면 안 되겠냐? 그 무거운 짐을 너 혼자 지고 가지 말고 그 무거운 짐 이제 나한테 좀 맡겨라. 그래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여호와께 짐을 맡긴 사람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요, 의인이라 그래요. 어? 짐을 하나님께 맡겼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의인이라 그래요. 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그죠? 근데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긴 사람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의인으로 보시고 그 사람을 요동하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창규 목사님께서 한 1년 전에 그 가장 사랑하는 자기 그 교회 식구, 옛날에 교회 식구를 떠내고 보내시면서 사람이 인생의 대대적인 사건이나 아니면 인생의 진리를 받아들일 때 5단계를 거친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혹시? 5단계를 거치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denial, 거부예요. 막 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에 걸렸다 그러면 나 그럴 리가 없어. 나 죽을 리가 없어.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어떤 진리를 받아들였다, 들었다 했을 때 그건 나랑 해당 상황이 안 돼. 나는 아니야. 이렇게 이제 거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죠? 두 번째는 뭐예요? 거부 다음에? 기억나세요 혹시? 기억 안 나죠? 저도 기억이 안 나죠. 여러분 기억나겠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anger, 분노예요. 분노. 막 화를 낸다는 거예요. 왜 나한테 이런 병이 걸렸어? <laughs> 이런, 그죠? 아니면 왜 내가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해야 돼? 이렇게 이제 분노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우리 앞에 짐이 쌓여있을 땐 그러잖아요. 그죠? 왜 나야? 라는 거죠. 네, 세 번째, 그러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협상을 한대요. Bargaining. 협상. 하나님, 내 이 병 고쳐주시면, 아니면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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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우리 2020년 그러지 않았어요? 혹시? 그죠? 안 그랬었나요? 그런다는 거예요. 네 번째, 그 다음 뭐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협상을 하면 하나님이 협상에 응하시나요? 들어주나요? 아니죠. 가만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비난. <laughs> 하나님한테 blaming 한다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뭐야? 이러면서 막 내가 한 게 뭔데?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이제 blaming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단계를 거치면 이제 마지막 단계가 오는 게 뭐냐면 depression. <laughs> 우울. 체념의 단계가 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그 단계를 거치면서 우리 안에 누가 없어질까요? 하나님이 불편하세요. 성령님께서 불편해져요. 그래서 성령님이 잠깐 자리를 뜨거든요. 내 영혼에서 성령님이 자리를 뜨는 순간 나는 우울해지는 거예요. 급격한 우울감이 찾아오죠. 그때 이제 그 단계를 거친 후에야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수용하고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죽음의 문제나 이런 문제면 그걸 받아들이는 거고요. 그럴 때 이제 평안이 온대요. 그게 우리의 짐의 문제면, 다른 짐의 문제면 또 그거를 수용하고 인정하는 거. 근데 이 수용하고 인정하는 단계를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여호와께 짐을 맡기는 단계라 그래요. 내가 그 있는 그대로를 가식적이지 않고 거짓 없이 그냥 바라보는 거죠. 이렇게 이 모든 단계를 한꺼번에 건너뛰고 바로 짐을 맡기면 너무 좋죠. 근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 단계를 항상 거치면서 바보짓을 하는 거예요. 우리 그냥, 그죠? 왜 우리가 그럴까요? 여러분, 맡긴다는 거에, 맡긴다 그러니까 좀 추상적이잖아요. 맡기는 거랑 팽개치는 거랑 다르죠. 그죠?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하고 하나님께 내팽개치는 건 다르거든요. 네, 맡기는 거랑 팽개치는 게 다른데, 그거야 뭐 옛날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은 시간에 넘어가고요. 맡긴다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인 동의어로 바꾸면 그게 뭐냐면 작은 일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맡긴다, 이거를 너무 이제 추상적이니까 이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작은 일에 순종하는데, 어떤 작은 일에 순종하냐면 내 마음의 양심에 그리고 내 하루하루의 삶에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그 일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작은 일에. 하나님 좋은 마음 주셨는데 우리 순종 안 하잖아요. 왜 순종 안 하냐면 짐이 너무 무겁거든요. 짐이 무거워 죽겠는데 순종할 마음이 생겨요? 안 생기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5단계 거쳐야 돼요. <laughs> 방법 없어요. 그런데 그때 그냥 작은 일에 순종하면 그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창한 거 막 부탁하시나요? 야, 너 세계 평화를 위해서 뭐 해라 뭐 이러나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거창한 거 안 맡기세요. 눈 뜨자마자 뭐 해야 될 거 기억나게 해주시고, 자기 전에 내가 잘못했던 거 사과하라고 해주시고, 그죠? 사랑한다고 말 못했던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내가 화를 냈던 우리 와이프한테, 우리 자녀들한테, 우리 남편한테, 우리 식구들한테 사과하라고 말하는 거, 그런 것들의 작은 순종, 그런 순종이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고집대로 그냥 살면요, 순종 안 하고 고집대로 살면 그냥 이 5단계 <laughs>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5단계 거치기 쉽지 않으면, 거치고 싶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세요. 순종 안 하면 나도 힘들지만 다른 사람도 상처 주잖아요. 그죠? 내가 순종을 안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도 상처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작은 그 양심의 소리에 우리가 작은 그 일에 순종할 때, 그게 하나님 음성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러세요. 하나님 음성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게 죄가 아니라면 순종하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 음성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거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처음부터 구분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순종을 안 하잖아요. 그럼 구분이 안 돼요. 내가 잘못된 순종을 했을지라도 그게 선한 거였으면, 죄를 짓는 게 아니고 선한 거였으면, 그런 순종이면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는 단계로 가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작년 한 해는 내가 나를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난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 교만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 저는 그럴듯한 그런 건 필요 없고요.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어요. 하나님과 친하고 싶어요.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 이런 말을 했다는 거 하잖아요. 제가 한번 설교 시간에서 쓴 적이 있는데 존 파이퍼 목사님 뭐라 그랬냐면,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부류가 있다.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는 그리스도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을 믿는, 진짜 믿는 그리스도인이 있고요. 순종하는 그리스도인. 그 다음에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자기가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가짜 자기 패러다임을 믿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가짜 패러다임. 그래서 자기를 자꾸 포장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2020년에 혹시 그런 실수를 하셨다면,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는 사람이었다면, 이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2021년 예수님을 믿는 사람 되셔서요. 저 여러분들이 이 5단계 거치지 않고 바로 순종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순종해서 2021년에 우리 송구영신 예배 또 드릴 거 아니에요. 그때는 아쉬움과 서운함과 씁쓸함보다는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작은 일을 순종하는 거예요. 작은 일 순종하는 걸 뭐라 그런다고요? 다시 말하면 그게 여호와께 내 짐을 맡기는 거예요. 작은 일 순종할 때 하나님이 큰 일들도 내가 눈치채지 못하게 다 어떻게 해요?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오늘 시편이 말씀을 이렇게 주석하시는 분도 있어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잘못 번역하고 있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우리를 만사형통하게 해주는 만사형통처럼 잘못 암기하고 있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예배 시간에 자잖아요, 사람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자는 거야. 이러면서 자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잘못된 번역이라고 제가 한번 옛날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그게 원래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는 그 사람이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일을 하셔서 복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조그만 거에 순종하다 보면 내가 큰 걸 해결해야 되는데 일부러 내가 해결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은 이상 어차피 해결 못하는 일들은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작은 순종으로 이런 믿음 가지고 2021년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작은 일에 순종합니다, 하나님. 저 붙들어 주세요. 그렇게 그런 자세로 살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흔들리지 마라, 내 아들 딸아. 나는 너가 흔들리는 거 용납하지 않겠다. 너 요동하는 거 용납하지 않겠다. 너 나의 의인이다. 라고 얘기해 주실 거예요. 그런 음성을 듣는 2021년 저와 여러분들, 그런 칭찬 듣는 2021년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